안녕하세요, 다한하우징입니다. 오늘도 농막으로 만든 세컨하우스에 방문을 했습니다. 제가 어제 저희 다한하우징 본사에서 그냥 간단하게 새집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이 새집은 오늘 아이들이랑 이제 수성 페인트를 좀 칠해서 여기에다가 조경에다가 조금 이렇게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새가 들어와 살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이쪽에 앉아.
무슨 색깔 하고 싶어?
맞아. 나는 핑크. 난 노랑.
핑크.
핑크 없어요? 난 노랑.
핑크 없어요.
난 노랑.
초록색, 빨간색, 노란색.
난 노랑. 아, 나 노랑. 아, 내가 노랑.
둘 다 같이 해, 같이.
창렬이도 안 추워요. 안 추워요.
빨리요. 살짝 싫을게요.
그럼 보여드릴게요.
몸은 안 추워요?
우린 부드러운.
지붕에 무슨 색으로 칠할 거예요?
저는 하얀 색깔이요.
집은 전 노랑이야.
그 다음에 밑에는 전 노랑이요.
밑엔 전 빨강이에요. 우리 비밀 창고는요?
아니, 한결이가 지금 새집 칠하고 있는 거예요.
오, 우리 비닐 창고는 이렇게 작지 않아.
한결아, 잘 칠해야지.
근데 우리 집은 왜 이렇게 작죠?
여기.
노란색 많이 넣었습니까?
아니에요, 새 집이요. 새 집이요, 새 집.
그런데 왜 새 집이 이렇게 조그마죠?
새가 들어가야 되니까.
이거.
자, 짜짜짜짜짜짜.
나 다
잘 칠해야지, 한결아. 그렇게 막 칠하면 어떡해.
차차차차.
흐른다 막.
막 안 치어요.
아우, 나한테 하지 마.
한결아, 잠깐만.
이거 밑에도 너 다른 색, 너 옆에도 색칠해야 돼.
여기 있습니다.
오, 난 노랑만.
여기도 칠해야지.
이게 밑에 노랑.
자, 줘봐.
응.
여기도 칠해야지, 여기.
잠깐만.
어디요?
돌려서 여기도 칠해주세요.
잠깐만. 여기다 놓고. 야, 예쁜데? 어머.
됐어?
응.
한결아, 여기 안 칠했는데?
이제 노랑.
아니, 기다려봐.
아빠도 이제 노랑이 필요해요.
노랑이 필요해요?
네.
노란색으로 뭐 어디 칠할 건데?
이렇게 뭐
노랑색 밑에요.
손이 완전히 엉망이 됐습니다. 이렇게 캠핑 테이블도 엉망. 그래도 아이들이 색칠해 놓은 새집 예쁘네요. 이거 이따가 마르면 저쪽 끝에다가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새들이 들어와서 살면 좋겠네요.
내 집! 아, 내 집. 내가 작은 거네? 난 너보다 작아.
안 묻은데 이제? 말랐네?
뭐죠? 아니야, 안 추워. 아니 봐.
다운이 어디다 달아줘? 거긴 안 돼.
또 안 돼요?
이쪽 면이랑 이쪽 면에서 선택해줘야 돼.
안 보지 마. 아빠!
거의 말랐어.
이거 말고 다른 데 갈래.
옷에 대지 마. 묻어.
안 만났다.
아빠가 달게 그냥 알아서.
이게 뭐야? 네, 거기요.
자, 하나 설치했습니다. 한결아 예뻐?
네. 세진.
이렇게.
새가 이쪽에서 밥 먹으라고요?
제가 밥 먹으라고. 제가 들어올까?
네. 새야!
한결아, 한결이 거는 어디다 해줘? 한결이 것도 그 옆에다 해줄까?
아빠 전 이거 딱 맞춰서 해주세요. 이거 길쭉한 거야, 알았죠?
아니야, 약간 틀게 예뻐.
이제 아빠 여왕이! 아, 내가 한글을 내가 여왕이. 여왕이! 네! 우리 빨리 이거
왜?
나는 비밀 창고를.
일로 갖다 줘. 둘째도 누나 옆에다가 달아달라고 해서. 들어와서 살릴지는. 자, 오늘 아이들이랑 새집 만들었습니다. 와, 오늘 진짜 추워요. 이 나무 흔들리는 거 보시면 바람 엄청 붑니다 지금. 지난주에는 안 추웠는데 오늘은 하늘도 지금 막 뭔가 올 것 같은, 비가 오거나 눈이 올 것 같은 그런 날씨입니다. 자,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한하우징에서 만드는 6평 농막 모델인데요. 가장 인기가 많은 D2 모델입니다. D2에 이제 발코니 대형창이 추가된 모델.
한결아, 이거 무슨 글씨야? 응, 근데 똑바로 써야지.
공부 중인 아이들.
행복하세요.
잠시 쉬고 이따가
얘들아 색칠하세요.
오늘 저녁은 보쌈을 먹을 건데 이따가 다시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함.
자, 오늘의 저녁 메뉴는 생목살로 만드는 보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이 농막에서 사용하는 대부분의 이 식기들은 캠핑 다닐 때 쓰던 거 그대로를 쓰고 있습니다.
어머니
밥부터 할까?
살았습니다.
목살, 생목살. 이 생목살 수육을 할 때는 찬물에 조금 담가주고, 담그고 있는 동안에 밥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어머니 뜻을 걷고 나쁜 것도 없는
이것도 캠핑용 압력밥솥.
어머니는 우리 사랑하고 행운을 찾아다녔죠. 더 덤벼볼 테니까 이 그림에 말했지요. 우리는
보통 캠핑을 가거나 농막에 오면 요리는 다 제가 합니다.
하고 여러 번
캠핑 다니실 때 최애템이라고
엄마 나 이쪽에서 먹을래.
다들 인정하는 아이템은 이 밥솥, 압력밥솥.
엄마 나 이쪽에서 먹을래. 그러면
인덕션의 단점은 이게 9단까지 있는데 9단에서 8단, 7단, 6단, 2단, 3단 이렇게 줄이면 열기가 바로 안 식는다는 게 단점인 것 같아요. 6평 농막이라 이 공간이 조금 협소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보통 저 같은 경우는 캠핑을 좋아하다 보니까 요리를 보통 이렇게 실내에서 하지는 않아요. 대부분 밖에서 하는데, 지금 이 농막 안에 들어있는 주방이 저희 다한하우징 D 모델, S 모델에 들어가는 딱 그대로인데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이 레인지 후드 실제로 이게 작동이 되는데
내가
저는 사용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부분에 전자레인지를 두면 더 좋을 것 같은데, 또 이 레인지 후드를 사용을 잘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구매하실 때 잘 생각하셔서 자신에 맞는 모델로 구매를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멍멍이 싫. 얘는 루피고 얘는 밍밍이야.
보쌈은 사실 특별히 안 들어가도 다 맛있고 냄새도 안 나니까.
이번에 딱 한쪽만 열렸대. 예.
D2 모델의
아니야.
붙박이장을 해놓았는데 이건 장롱이 아니고 아이들 놀이터입니다.
택배 어때?
파리 사냥 중인 <laughs> 와이프. 한결이 일어나봐.
왜?
한결이 몇 살이지?
열었다.
6살? 일어나봐. 일로 와봐. 아빠 있는 대로. 거기서 일어나봐. 6살짜리 아이가 일어나면 딱 높이가 맞습니다.
둘이서 가면 위험하니까요. 한 명씩.
가끔 농막의 계단이 좀 위험해 보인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닥 그렇게 위험하지는 않습니다.
아니. 우리 한쪽 밟고 두 쪽 밟고 세 쪽 밟고 이렇게 차례차례 질서를 지키면 됩니다.
여섯 쪽, 네 쪽 밟고
다섯 쪽 밟고 이렇게 하는 게 안전합니다.
응. 안녕. 응.
저녁은 안에서 요리를 하고 이따가는 여기서 식사를 할 예정이고요. 여기서 보쌈을 먹을 예정이 있습니다.
이게 몽골 텐트라고 하는데, 몽골 천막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엄청 약해요. 이 보면은 막 다 뜯어져 있어요. 이거. 이 바람에 견디질 못하더라고요. 이게 설치한 지 뭐 한 4개월 밖에 안 됐는데 여기 막 뜯어지고 난리 났어요. D2 모델, 요것도 D2 모델인데 이 모델은 단층형 모델이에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저쪽에 싱크대가 있어 가지고 싱크대는 별도로 설치를 안 한 모델이고요. 여기에는 나중에 붙박이장을 별도로 설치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화장실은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지금 이거 설치한 지가 한 1년? 1년 충분히 더 된 것 같아요. 근데 뭐 안에는 아주 깔끔합니다. 사용도 많이 했는데 아주 깔끔해요. 이런데 결로나 뭐 하자 발생된 거는 하나도 없고요. 깔끔하게 잘 관리되고 있습니다. 장판도 짱짱합니다. 지금 이 장판이 깔끔하고 좋은데 단점이 있어요. 저쪽에 복층형 모델처럼 침대를 두는 경우에는 이 장판이 이 전기 필름 난방이 굉장히 뜨겁기 때문에 장판이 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침대를 그 위에다가 바로 밀착시켜서 놓기 때문에 장판이 조금씩 울더라고요. <laughs> 뭐하니?
아빠 이거
이 침대를 잘 때는 이제 두 개를 펼쳐놓고 자는데 여기가 이제 장판이 이렇게 조금씩 울어 있습니다.
아빠 이거.
저희 집에서는 아이들이 이렇게 뛰질 못하는데 농막만 오면 그냥 아주 난리가 납니다.
자, 이제 돼지고기 목살 수육이 거의 완성이 돼가고 있습니다. 저는 원래 여기 이 주방에서 요리를 잘 안 하고 밖에서 하는데, 이 수육 같은 거 해보니까 이 레인지 후드도 쓸만합니다. 괜찮아요. 저는 안 쓸 줄 알았는데 이거 쓰니까 연기가 잘 빠집니다. 냄새도 잘 빠지고. 자, 이제 수육을 한번 꺼내서 썰어 보겠습니다. 지금 레인지 후드는 껐고, 자, 와, 잘 끓고 있는데 고기를 자, 한 덩어리 꺼내서 잘 익었어요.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자, 다 익었습니다. 자, 이제 맛있게 저녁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맛있는 저녁 식사 하시기 바랍니다.